나는 저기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자, 이제 수영 다 했고요. 지금 우리 며칠 동안 술을 못 마셨어요. 그래가지고 술을 마실 건 아닌데 그냥 여러분들이 몰디브면은 모히또 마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몰디브에 민트가 없어가지고 지금 몰디브에서 나는 특이한 민트 같은 거를 구해왔어요. 로컬 사람들 물어봐가지고. 그래서 라임 갖고 왔고, 그리고 해야 되지? 아, 맛있겠다.
음.
넣을 거예요? 얼어 있었는데 다 녹았어.
아니지. 다 녹았어? 아직 좀 있어.
너무 조금 남았어.
그래? 원래 아이스를 놓으려고 했는데 다 녹았어요. 그래서 가비는 지금 슬, 슬픈 가비. Just pour it down yourself.
I got too excited.
<laughs>
다 쏟았어.
맛있는데?
민트가 되게 특이해, 여기.
그지?
얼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우리 다음 섬으로
다음 무인도로 가, 가겠습니다.
go go!
두 번째 무인도다. What? Isn't that food? 또 두 번째 무인도로 왔습니다. Where do we go? 우리 지금 완전 무인도여가지고 여기서 밥을 찾으래요.
<laughs>
<laughs> 아니, 보물찾기도 아니고. 와?
So
What? I don't. What? Okay. 뭐야 이거? What? We that's our lunch. Look at that. That's our lunch. It's our lunch. It's so cute. Mojito.
Apparently not. Be careful. Yeah.
Oh my goodness. 자, 샌드위치입니다.
Yeah.
자, 바다 위에서 먹는 샌드위치.
Oh my god.
음, 음, 음.
Hmm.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무인도에서, 두 번째 무인도에서 이렇게 물 위에서 밥 먹으면서 제가 만든 야매 모히또를 <laughs> 즐겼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그럼 우리 또 봐요. 안녕.